한 가지 곰 파지 마라. 우리 국민들은 한 가지 곰 파면 안 됩니다. 지금 우리 홍익인간들은 한 가지 곰 파면 어떻게 되냐? 쟁이가 됩니다. 쟁이. 한 가지를 열심히 하면 쟁이가 돼요. 쟁이 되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네요. 쟁이, 기술자 쟁이가 되는 게 아니고 이 기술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접해가지고 뇌를 갖춰갖고 이 사회 지도자가 되게끔 사람을 키우는 나라입니다. 뭐든지 내 앞에 온 거는 소중하니까 그걸 네한테 주어졌을 때 열심히 행하라. 그리고 이 환경이 바뀌면 그걸 또 열심히 행하고 흡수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것들이 모여갖고 문리가 일어나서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된다. 이게 홍익인간들의 교육입니다. 그러니까 한 가지 산이 좋다고 산만 타지 말고, 물이 좋다고 바다에서 수영만 계속 하지 말고, 그러면 거기에서 또 기운이 달리 또 내한테 탁하게 지금 다가오기 시작을 하고, 이럴 때는 다시 어려움이 온다. 신을 찾는다고 계속 찾지 말아요. 조금 찾다가 치아뿌리. 저걸 하라 하니까 저것도 한번 따라 해보는 거지. 해보고 그 다음에 좀 싱거우면 치아프고, 또 저기 가니까 요가를 하라 하네. 요가를 하락할 사람한테 가시니까 요가 하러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요가 또 슬쩍 해보는 기라. 해보고 조금 하고 실증 나면 치아뿌리. 그렇게 해가면서 우리가 접할 것들을 접하면 나중에 가서 어떤 환경이 일어나는데 이것도 해봤고 이것도 다 해보고 이 내 소질을 발전시켜갖고 하는 사람은 이걸 해결할 수 있고, 이런 거 이런 거는 다 피해갖고 내 소질만 딱 키운 사람은 이 소질을 널리 쓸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지도자 교육이에요. 한 가지에 곰파지 마라. 여러 가지 네한테 주어짐을 감사하라. 이것이 혜택이니라. 자연이 네한테 주는 선물, 혜택을 보는 것이다. 이해됩니까?